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은요, 주차 공간이 정말 편안한 두 개 동 단지형 신축빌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사이즈도 중랑구 일대에서는 정말 큰 3룸 타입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두 개 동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주차 공간 자주식 일렬주차에다가 전기차 충전까지도 되는 그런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이 현장은요, 신내역까지 도보 한 12, 3분 정도의 위치에 있고요. 이 현장 바로 앞쪽으로 식자재 마트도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장 보시는 것도 편합니다. 중랑구 쪽에서 사이즈가 넓은 3룸 타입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집 보시다가 사이즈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은요, 오늘의 영상, 오늘의 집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금액도 인하를 했습니다. 5억 후반대에서 5억 초반대로 내려왔으니까요. 오늘의 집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집은요, 한 층에 두 세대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 정말 넓은 3룸 타입이니까요. 오늘 집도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집 전실 공간입니다. 밑에 쪽에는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공간은 키 큰 장 3칸 밑에 띄움 시공되어 있으니까 매시는 신발들도 편하게 정리하시면 되시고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이 앞쪽에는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벽체는 벽지 마감 안 되어 있고 화이트보드로 템버보드 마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도 상당히 큰 사이즈로 넓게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는 망입유리도 다 들어가 있고요. 안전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의 우리 집 바로 함께 만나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와, 상당히 집이 넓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요. 제일 앞쪽에는 우리 집 넓은 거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앵글 한번 돌려보면 이쪽에는 우리 집 1번 방, 그리고 분리형 구조의 주방 공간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안쪽 쭉 더 들어가 보면요, 이쪽에는 우리 집 메인 욕실, 그리고 여기는 2번 방, 이쪽에 3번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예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전실을 들어오면 와, 거실 정말 넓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이 폭 자체가 넓기 때문에 상당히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멀티 공간으로 활용하실 때 공간은 이 옆쪽 부분인데요. 사이즈가 넉넉하고 폭도 좋기 때문에 여기는 수납장을 짜 놓으셔서 집에 부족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 공간은요, 강마루 시공되어 있는데 원목 느낌의 헤링본 타입으로 해서 전체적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집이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 집의 포인트 중에 하나인 넓은 거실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집 거실 사이즈 정말 좋아 보이시죠? 실제로도 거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 소파월 공간은요, 4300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6인용 소파도 놓고 TV를 시청하실 수가 있고요. 거실 전면 창을 봐주시면 3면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만큼 폭이 넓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밑에 쪽을 봐주시면 외벽 사이즈도 상당히 두껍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집 거실 폭은 3800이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트월 공간이에요. 소파 공간 똑같이 벽체는 벽지 마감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친환경 제품, 도료 제품으로 벽지 마감되어 있어요. 상당히 느낌이 깔끔하고요. 이 폭만 3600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대형 TV, 벽걸이 스탠드 다 놓고 보실 수 있어요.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공기순환기 컨트롤러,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 옆쪽으로 우리 집은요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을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때가 타지 않습니다. 거실창 바깥쪽으로는 통테라스도 구성되어 있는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활용도가 좋은 외부 통테라스로 바깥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도로로 구성되어 있어요. 약간 시끄럽습니다. 전기와 수도 시설도 다 빠져 있고요. 바로 길 건너편 앞쪽으로 식자재 마트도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장 보시기도 편안하세요. 이렇게 우리 집 넓은 거실 공간 보여드렸고요. 1번 방 만나 보실 건데요. 안방 공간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도 멀티 공간이기 때문에 가족 사진이나 아니면 수납장, 수납 선반을 짜서 활용하셔도 딱 좋을 공간이에요. 1번 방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1번 방이에요. 이쪽은 3300, 이 벽체는 3400 나오거든요. 외부 환기창을 봐주세요. 반창 사이즈인데 거의 벽체 반을 차지할 정도로 환기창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외벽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우리 집 안방, 거실, 2번 방, 3번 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붙박이장 시공하실 거잖아요. 11자 되는 붙박이장 시공 가능하고요. 외부 환기창 이쪽에도 넣어드렸습니다. 곰팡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겠죠. 이쪽으로 넉넉하게 큰 침대 놓고 편안하게 주무시면 되시고요. 한쪽 벽면에는 파우더장도 놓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집 세컨 욕실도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은요, 메인 욕실이나 세컨 욕실이나 공간 구성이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편안하게 두 군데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바닥은 이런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나쁘지가 않고요. 이쪽 벽체를 보시면 외부 환기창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벽체도 깔끔하게 이렇게 빗살무늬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대형 수건장은 유리장으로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 자체가 이렇게 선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목욕용품 놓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독형 세면대와 변기 기본 구성되어 있죠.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충분히 이 세면대 앞쪽에서 편안하게 문 닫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분리형 구조의 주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공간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어머님들 동선이 나쁘지가 않죠. 주방 상판 부분은요, 디귿자 구성이고요. 밑에 쪽에 단차 넉넉하게 알레 식탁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외부 환기창은요, 널찍하죠? 어머님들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벽체도 이렇게 서브웨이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때 묻어도 편하게 닦으시면 되시고요. 주방 상판 공간도 어머님들이 유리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에요. 대형 싱크볼 넣어드렸고요. 우리 집은요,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로 기본 구성되어 있는데 가스레인지 쓰는 게 불편하시다 그러시면 인덕션으로 교체를 하셔도 됩니다. 후드도 하치사 제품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은요, 엠보싱 처리가 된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상하부장 구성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서울 시내에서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주방 공간 찾아보기 쉽지가 않거든요. 우리 집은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도 다 넣으실 수가 있어요. 정말 괜찮죠? 자, 이제 주방 뒤쪽으로 우리 집 메뉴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메뉴실이에요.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불편하다, 이 정도 사이즈는 아니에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 폭은요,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도 충분히 샤워는 가능하고요. 샤워기도 일반 샤워기에 이렇게 선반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수건장은 대형 거울장으로 넣어 드렸고요. 이렇게 일자 선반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도기형 세면대와 변기도 기본 구성 깔끔하게 되어 있고, 벽체, 바닥 깔끔하게 타일 구성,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로 기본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도 불편함 없이 잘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기본 구성이 깔끔하니까요. 메뉴실 공간까지 보셨어요. 우리 집 2번 방, 3번 방도 사이즈가 좋거든요. 따라와 보세요. 와, 우리 집 2번 방 사이즈 넉넉해 보입니다. 실제로도 넉넉하고요. 창가는요, 3100이나 나오고요. 벽체는 3m 10자나 돼요. 우리 집은요, 바닥도 벽체도 정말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는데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소방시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외부 환기창도 널찍널찍하죠. 충분히 성인 자녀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장 여유롭게 가구 배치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집은요, 각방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콘센트 옆쪽으로도 플러스 처리 마감이 정말 좋아요. 때도 안 타니까요. 자, 이렇게 2번 방까지 보셨는데 사이즈 정말 좋죠? 3번 방 다용도실 공간도 정말 괜찮습니다. 우리 집 3번 방이에요. 외부 환기창 <laughs> 사이즈가 정말 어마무시하죠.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이쪽 창가 자리는 2850에 여기는 2700이나 나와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따로 설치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방도요, 3번 방이지만 자녀방으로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겠죠. 다용도실 공간도 여유로워요. 와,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도 폭이 넉넉합니다. 그리고요, 외부 환기창은 완전히 통창 사이즈예요.
바람도 잘 들어오고요. 보일러는 1등급 길드라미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과 콘센트도 잘 빠져 있기 때문에 대형 워시타워 충분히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반대쪽 공간도 충분히 수납장 공간을 짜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쪽 반대쪽에도 이렇게 전기와 수전 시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 집은요, 금액도 경쟁력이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요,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100% 자주식 일렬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실내 공간도 정말 이렇게 넓은 집 웬만해서는 찾아보기 힘드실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이 현장 분양가가 인하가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넓은 3룸 타입을 5억대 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이 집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경쟁력 있는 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